반갑습니다. 뉴욕 키다리 쌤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세계에서 살아나가는 우리들은 세금에 매년 신경을 써야지만 됩니다. 뭐 분기별로 회사 세금을 보고하는 경우에는 분기별로 세금을 신경 쓰게 되고요. 또 개인 세금 보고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일 년에 한 번씩은 준비를 하고 내고 그에 대해서 정산을 합니다. 세금은 누구나가 되도록이면 좀 적게 절약을 해서 최대한 나한테 유리한 쪽으로 내고 싶은 마음은 인간의 본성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주제 내용처럼 미국에서 살면서 세금, tax에 대한 부분에 빚, 즉 debt, 부채가 있다면, 부채가 있다면 소리는 내가 내야 될 세금을 제대로 다 못 냈다라면 혹은 밀렸다라면 이런 개념이겠죠. 이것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입국을 하는데, 미국을 다시 입국을 하는데 혹은 출국을 하는 데까지도 문제가 될 수 있다. 어떠한 문제가 될 수 있을까라는 부분으로 주제 내용을 오늘 함께 하고자 합니다. 실제 법적 근거와 사례로 하나씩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세금 부채가 있는 상태로 출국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미국에서 출국을 하면. 미국에서 세금을 안 낸 채 출국한 사람들 꽤 많죠. 주변에서 듣다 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또 돌아간 다음에 그런 소식을 듣기도 합니다. 특히 우리가 스몰 비즈니스, 자영업을 하시다가 세금 보고가 있는데 그것을 미루고 떠난 분들, 아예 보고를 그 해에는 하지 않고 떠난 분들, 한국에 갔다가 나중에 다시 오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들어서 아이알에스, 즉 미국의 국세청과 국무부라고 하죠. State Department가 세금 체납자에 대한 출입국 제재를 강력히 집행하고 있다는 사실 아십니까? 실제로 가능한 제재가 무엇이 있는지 들어보시겠습니다. 여권 제한에 대한 조치입니다. Passport Revocation Program이라고 하는데요. 이천십오 년 이후부터 시행된 제도입니다. 아이알에스에 오만 구천 달러 이상 이자와 벌금을 포함해서 이 돈의 세금 체납이 있으면 아이알에스는 국무부에 이 정보를 넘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국무부는 두 가지 조치를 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새로운 패스포트, 즉 여권 발급을 거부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기존 여권을 무효화시킵니다. 이미 해외에 나가 있다면 미국의 재입국 자체가 불가능해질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공항에서 비행기를 못 타는 사례도 실제로 있습니다. 실제 사례 한번 보실까요? 예를 들어서 엘에이에서 부동산 임대업을 하던 한 교포분이 아이알에스의 세금 체납이 팔만 달러 정도가 있었습니다. 한국의 가족 행사 때문에 급히 귀국을 했다가 당시 미국에 입국하려고 했는데 여권이 이미 무효화 상태로 표시가 돼 있었던 겁니다. 결국에 미국의 대사관에 가서 세금 정산 증빙 서류를 제출하고 여권 제한을 해지하는 데만 시간이 얼마나 걸렸을까요? 미국이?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미국의 정부에서 하는 데의 프로세싱은 그렇게 빠르지가 않습니다. 한국처럼 육 개월 이상이나 걸렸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세금에 이 부채가 있다고 무조건 내가 미국에 입국하고 출국하는데 막히는 걸까요? 그건 또 아닙니다. 모든 체납자가 자동으로 입국이 금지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는 조건을 충족하면 심각한 세금 체납으로 분류가 됩니다. 세금 체납액이 오만 구천 달러 이상일 때 아이알에스에서 최종 통보를 보냈는데 미납인 상태일 때, 이것은 이제 letter 씨피 오공팔 씨라는 레터입니다. 그리고 현재 분할 납부나 이의 신청 절차가 진행 중이 아닌 경우일 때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맞으면 국무부는 여권을 정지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반대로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맞지 않으면 여권이 정지가 안 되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는 해결 방법을 한번 볼까요? 해결 방법이 있을까요? 다행히 방법은 있습니다. 아이알에스와 분할 납부 방법을 체결하면 됩니다. Installment Agreement라는 게 있는데 제가 세금 편에서도 얼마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가 지금 돈을 내일 납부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면 분할 납부를 체결하시면 됩니다. 체납자 명단에서 즉시 제외가 되는 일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세금이 부당하게 계산됐다고 생각이 된다면 Taxpayer Advocate Service라는 것을 통해서 이의 신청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는 납부 계획이 잡히면 국무부가 여권 제한을 해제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즉, 세금의 체납 상태로 놔두는 게 가장 위험한 방법인 겁니다. 어떤 형태로든지 해결할 의사와 해결을 하겠다라는 의도를 보여주는 게 좋은 거죠. 특히 이러한 상황이 지금 현재 한국이나 해외 거주 중이라면 더 주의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해외 거주 중인 한국 분들은 야, 나는 미국 밖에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죠. 하지만 미국의 시민권자 또는 영주권자는 미국 내에 소득이 없더라도 전 세계 소득, 즉 글로벌 인컴 신고 의무가 있다는 거 제가 늘 강조를 드리죠. 만약에 이를 누락하거나 신고 안 한 상태로 계속해서 살면 체납이 쌓이고 아이알에스가 추적해서 나중에 여권 제한 조치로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팁을 잠깐 드리면 한국도 똑같은 상황으로 반대해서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한국에서도 똑같이 세금을 안 내고 누락을 하거나 신고를 안 한 상태로 계속 살면서 해외 재산을, 특히 미국의 재산을 가지고 있으면 한국의 국세청으로부터 추적이 되고 패스포트에도 문제가 된다는 사실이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 세금의 부채가 있다고 바로 입국이 막히는 것은 아니겠지만 고액 체납 그리고 미납을 지속해서 하고 대응하는 방법이 없다고, 어, 상황이 되면 여러분의 패스포트가 정지되고 미국의 재입국이 불가능해질 수도 있는 겁니다. 특히 이민자나 시민권자 중에서 아이알에스의 세금 보고를 미루는 분들 그냥 두면 위험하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미국은 세금에 관해서는 절대로 장난을 안 치는 나라입니다. 체납 상태로 오래 두면 결국 발목이 잡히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세금 상태를 확인을 해보시기를 권유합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들이 있으실까 싶어서 제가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또 연이어서 영상을 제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뉴욕 키다리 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계 가는 템포 밝은 멜로디. 안녕하세요. 키다리 쌈이에요. 뉴욕 하늘 아래에서 전해드려요. 정보 한 줌, 시사 한 컵, 상식은 듬뿍 같이 나눠요. 우리 함께 알아가요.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 웃고 떠들며 배우는 시간, 뉴욕 키다리 쌤과 함께해요. 비행기 탈 때 궁금했던 거, 미국 운전할 때 조심할 점 쏙쏙 알려주는 친절한 쌤. 구독 누르면 다 챙겨드려요. 우리 함께 알아가요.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 오늘도 똑똑해지는 시간, 뉴욕 키다리 쌤과 함께해요. 정보, 시사, 생활의 팁 모두 다 함께해요. 뉴욕 키다리 쌤. 정보, 시사, 생활의 팁 모두 다 함께해요. 뉴욕 키다리.